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십 장 구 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돌보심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메시아가 오셔서 다스리심과 다시 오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심판과 재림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다루고 있어요. 우리의 구원자로 오시는 그 주님은 겸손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고 또 온유하시다라고 하시고 평강하신 평화의 왕으로 그렇게 오셨습니다. 그러나 전쟁에 능한 자요 승리자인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줘요. 말을 타고 승리하는 그런 어, 압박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오시지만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오시지만 승리자라고, 승리자라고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어떻게 평화를 줄 것인지 말씀하는 거죠. 주님은 승리자로서 승리하시는데 죽음으로써 자기를 내어주심으로써 십자가로서 승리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승리의 방법은 세상에 높아지는 것, 권세를 잡는 것, 이기는 것으로가 아니라 우리에게 섬기는 것으로, 낮아지는 것으로, 죽어지는 것으로 승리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마침내 구원해내시는 그런 구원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하나님이 인생을 돌보시는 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주의 봄비가 내릴 때, 봄비가 올 때, 그 말이에요. 봄비가 올 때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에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봄비가 올 때라고 한 것을 다른 성경에 보면은 봄비 내리는 철에 봄비를 제때에 내려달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래서 봄비가 올 때 우리는 당연히 봄비가 올 것으로 생각해요. 장마철에는 장마가 올 것으로 생각해요. 그러나 그 철과 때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봄비가 올 때에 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봄이 되었는데 봄비가 와서 추수를 하려, 어, 수확을, 아, 그 철, 씨를 뿌리려고 파종을 하려고 하면 비가 와줘야 되는데 그 비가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봄비가 내리는 철에 봄비를 제때에 내려달라고 기도를 하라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상황이 비가 와야 되는데 오지 않고 있는 환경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우리에게 당연히 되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모든 시기와 일자 그리고 절기들을 하나님이 운영해 나가시는 것을 말해요. 어, 마땅히 우리가 하나님의 힘으로 되는 것인 것을 알아야 되고, 그때가 되어도 비가 오지 않고 하늘이 노처럼 되고 그럴 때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솔로몬의 성전 봉헌할 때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힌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가 내리지 않은 하늘이 놋과 같고 땅이 철과 같이 그렇게 되어서 꽉꽉 닫혀서 아무것도 잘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때 너희가 이 성전을 향하여서 곧 주님을 향하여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회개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전염병과 깜부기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또 심지어 적국에게 끌려가서 그곳에서 노예 생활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회개하면 주님이 그들을 돌이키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자연스러운 것이고 얼마나 축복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고, 오늘 우리가 누리는 비와 또 바람과 눈과 모든 것들이 때에 적당하게 내리고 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비가 오지 아니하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이 성경의 가르침대로 말씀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가서 기우제를 드리고 또 어, 비를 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이 절 말씀에 보면 어, 어, 우리, 우리 성경에 보면은 어, 드라빔을 허탄한 것을 말하며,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라고 하면서 드라빔, 복술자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그들이 다른 신에게로 그렇게 드라빔이나 다른 신에게로 가서 비를 달라라고 하는데 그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절과 이 절 사이에서 하나님이 비를 주시고 하나님이 때를 맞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반대로 이스라엘 이 사람들이 다른 우상에게, 복술자에게 드라빔이라고 하는 신상들을 섬겨서 놓고 다니면서 또 집에 놓고 하는 그런 자들에게 복을 달라 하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지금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진리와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고, 지금도 하나님은 선인이나 악인에게 동일하게 비를 내려주시고 햇빛을 주시니까 그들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반 은총에 의하여서 지금 그들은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찾아야 자연도 회복되고 또 모든 만물이 올바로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많은 우상들, 또 이론들, 사상들, 그리고 세상 풍조와 세계관에서 하나님을 올바로 찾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해 낼 필요가 있는 것이고, 모든 은혜가, 모든 하나님의 도우심, 도우심 좋은 것들이 빛들의 아버지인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올바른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것이 참으로 옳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이다라고 하는 그런 우리가 지금 살아서 있는 것이 하나님의 기회의 은혜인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신실하심으로 그들을 돌보십니다. 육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어, 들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고 유다 남쪽의 유다 그리고 북쪽의 아, 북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긍휼하게 여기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 중에 있어도 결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애초에 그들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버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그들이 심판받고 있어도 하나님은 결코 내버리지 않았고 처음부터 하나님은 버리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으셨다. 그 크신 사랑에 하나님이 그들을 계속 부르, 관심하고 계시고 그들이 부르짖을 때 응답하려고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 거죠. 너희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고, 주님을 찾는 것이 우리에게 겸손이고 또 주님 앞에 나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특권이에요. 하나님은 북이스라엘도 동일하게 칠 절에 우리에게 말하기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죠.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심과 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진정한 즐거움은 결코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실 때 마음이 즐겁고 자손들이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우리는 세상에서 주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매일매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일용할 은혜, 일용할 기쁨, 일용할 평강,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일용할 능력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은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환난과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일용할 은혜들을 풍성하게 주셔서 우리를 시험에 넘어뜨리고 있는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리고 우리의 마음 상한 아프게 하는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기쁨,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기쁨을 받아서 살아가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지금 현재 해야 될 영적인 싸움이고, 잃어버린 평강, 잃어버린 은혜, 잃어버린 기쁨들을, 찬송들을 회복시켜야 돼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감사라, 범사에 어, 하나님 앞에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어, 기뻐할 수 있는 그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것이죠. 그래서 기뻐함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징계받은 자들이지만 그들을 결코 하나님이 놔두지 않고 회복시켜서 포도주와 또 모든 자들에게, 특히 젊은이들에게 기쁨을 준다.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구원의 회복을 말씀하시는데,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그래서 양들, 양떼를 모을 때 목자들이 휘파람을 불어요. 그러면 양떼들이 있다 그 휘파람 소리를 듣고 모여드는 것처럼 하나님이 자기에게 속한 자들에게 휘파람을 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불러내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을 보내서 그들을 불러내시는 것이죠. 그래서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다른 사람이 와서 불러내면 나가지 않습니다. 양들이 함께 또 때로는 공동 단체로 그들이 목자들이 마을의 양들을 치면서 각각의 양들을 함께 우리에 모아서 넣어놔요. 그리고 목자들이 와서 자기 이름을 불러요. 삼순이, 삼식이 하면서 불러낼 때 자기 목자가 목자의 음성이 아니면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속한 자, 예수님에게 속한 자는 나의 양떼는 나의 음성을 듣나니, 오늘 우리가 주님의 양이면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휘파람을 불었을 때 그들이 따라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구절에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 가운데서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하나님이 먼 곳에서부터 그들을 불러내셔서 이끌어내시는 그 하나님. 그러므로 주님이 부르실 때 우리는 각각 우리의 삶에서 주님께 돌아오는 거죠. 인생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인생에 질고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런 어려움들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서 이겨내면서 주님이 우리를 지켜보시고 한 번도 잊어버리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주의 사랑에 힘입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인생을 바다의 고난이라고 그렇게 할 정도로, 그래서 우리가 산전수전하는 것처럼 인생에 흩어져서 고난을 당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곳을 지나고 또 바다의 그 고난 같은 것을 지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 바다 물결을 치리니, 고난의 바다, 힘들고 어려운 것이죠. 그 고난의 바다를 건너갈 때 하나님이 물결들을 쳐서 지켜주시고, 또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우리에게 말하기를 그들이 하나님이 지명하여 불러낸 사람들을 내가 창조하였고 그렇게 조성한 그들이 물 가운데 지날 때도 불 가운데 지날 때도 물이 그들을 침몰치 못하고 또 불이 그들을 살, 살, 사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생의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 바다 물결을 하나님이 치우시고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의 그 물벽을 가지고 통과하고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모든 환경에서 지켜주시고 환난 날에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애굽의 지팡이, 애굽의 그 다스리는 홀이죠. 애굽의 그 통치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원수들의 목전에서도 우리에게 상을, 만찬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머리에 기름을 발라 주셔서 승리하도록 그렇게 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환경 힘들고 어렵더라도 약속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때 은혜를 주시고 또 때에 맞게 하나님 자녀들이 학교 갈 때가 되면 또 자녀들이 일을 할 때가 되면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봄에 때에 비가 와야 될 때 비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보다 우리를 잘 아시고 또 사, 모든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때에 합당한 은혜들, 하나님 우리의 노년의 때에도 합당한 은혜들을 베풀어 주셔서 이겨나갈 수 있도록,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님께 돌아오며 주님 앞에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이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때와 일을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의 삶을 잘 더 의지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고난의 바다의 일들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건너가고 있는지, 어떻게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낱낱이 아시는 것이죠. 그래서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그러므로 주님께 돌아오라, 첫사랑을 회복하라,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반석 위에 듣고 행함으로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도와주리라. 기도하면 내가 도와주고 너를 붙들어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그곳에 높여주리라. 그러므로 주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로 우리에게 때를 따라서 시절을 쫓아서 아름다운 것으로 복된 것으로 내려주시는 우리 인생의 이른 비와 늦은 비, 복된 장마비가 영육간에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에 맞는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자녀, 교회와 이 땅에 하나님 앞에 올바로 돌아와 주님과의 관계를 잘 회복함으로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은혜들이 늘 풍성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우리에게 가장 좋은 풍성한 은혜들을 베풀어 끝까지 주님을 신뢰함으로 힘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많은 열매를 맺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